안녕하십니까. 부산 카니발 차박 개조 부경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신형 카니발 7인승이 입고되어서 요트바닥 시공에 들어갔습니다. 저희 부경모터스가 내일 대저 1동으로 이사를 하게 되어서 주위가 지금 조금 지저분합니다. 그래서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. 신형 카니발 7인승 하이브리드입니다. 7인승 하이브리드 요트바닥 시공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 좀 정신이 없는데요. 자, 1열하고 3열에는 엠보싱 장판을 깔아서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1열에 엠보싱 장판으로 시공이 들어갔습니다. 요트바닥은 1열부터 3열까지 다 들어가는 건 아니고 1열하고 3열에는 엠보싱 장판이 들어가고요. 2열에만 요트바닥 시공이 들어갑니다. 2열에 요트바닥 시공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자, 2열에 <clears throat> 지금 보이는 게 요트에 까는 요트 바닥이에요. 그래서 되게 재질이 우수하고 튼튼해서 일반 저가의 그런 요트 바닥 재질하고는 좀 다릅니다. 그래서 론마린 우드 요트 바닥으로 되게 튼튼하고 긁힘이 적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요트 바닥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요트 바닥 세트는 이제 2열의 전방 단차를 메움으로 인해서 평탄화가 밑에 들어가고 그래서 쇠판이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트 바닥으로 시공을 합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2열의 레일의 연장, 2열의 단차를 없앰으로 인해서 2열이 30cm 전방으로 연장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전방으로 연장이 되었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요트 바닥은 시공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오늘 그냥 엠보싱 장판으로도 많이 시공을 하고 계신데요. 저희 부경모터스는 엠보싱 장판, 대리석 바닥, 요트 바닥, 그렇게 다 시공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시공을 자주 많이 해본 느낌으로는 요트 바닥이 가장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는 바닥 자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대전에서 멀리서 오셨어요. 어머니께서 여기까지 오신다고 어머니 3시간을 들여가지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, 그래서 오늘 7인승 요트바닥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하이브리드. 그 다음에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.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셔가지고 이제 뒤에 짐을 실을 수 있도록 그렇게 구조 변경을 해서 <clears throat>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어요. 그래서 수납장을 한번 보시면 이거는 <laughs> 덮개고 7인승 요트바닥 수납장. 7인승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제 평탄 여기 나무판이 들어가야지만 여기 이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판이 하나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4인승 구조 변경을 하면서 양문형 수납장을 해 놓으면 여기다 전기를 넣어도 되고 짐을 넣어도 되고 되게 이제 다용도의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부경모터스가 오늘 대전에서 멀리서 오셨는데요. 이제 어머니께 7인승 요트바닥으로 4인승 구조 변경을 해서 수납장을 만들어 드리고 요트바닥을 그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했습니다. 오늘 지금 좀 정신이 없어요. 화물차까지 오늘 들어왔네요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내일 이사하는 관계로 짐이랑 같이 그렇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저희 부경모터스 내일 대저 1동 공항로 쪽으로 저희가 이사를 하게 되었으니까요. 제가 주소 이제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이제 그쪽으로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신형 카니발 하이브리드 7인승 요트바닥 시공 후기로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